아, 너무 잘
걸으시는데요. 진짜 길을 걷는다는 것은 시작으로부터 끝까지 목표 지점을 향해 그저 한 발 한 발 내달리는 것만은 아니다. 때로는 명확한 목표 지점 없이 그저 발길 가는 대로 걷고 싶을 때도 있고, 걷는 분위기에 휩쓸려 목표 지점을 지나 더 걷기도 하고, 가끔은 최단 거리로가 아닌 먼 길을 돌아 목표 지점을 향하기도 한다. 길에서 만날 수 있는 것들은 다양하고 느낄 수 있는 것들 역시 늘 예상을 뛰어넘는다. 올레길 패션 제안 2화 20코스 편 터번 및 도둑놈 모자 응용편입니다. 길이 어디 있죠? <laughs> 지난 시간 동안 잘 지내셨나요? 잘 지냈어요, 미정님? 오늘은 터번 <laughs> 응용해서 한번 이렇게 사용을 해봤어요.
아, 창피해.
지금 걸으면서 이렇게 방송을 진행하려니까 화면이 흔들리는 거 양해 부탁드릴게요. 댄스.
<laughs> 왜 나 시켜 갑자기?
이렇게 터번처럼, 아니 서양 스타일로 한번 도둑놈 모자를 응용해봤어요.
<laughs>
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고 싶은데 내일이 마지막이라서 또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길이 어디죠? 저기네요. 이렇게 딴짓을 하다가 올레길을 걸으면 길을 잃을 수 있는 확률이 아주 커요.
말투는 어디 말투예요?
댄스.
그럼 <laughs> 다음 시간까지 아디오스.
올레길을 걸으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는 올레길은 우리처럼 단 한 번에 완주하기보다 시간이 날 때 틈틈이 제주를 찾아 내키는 곳을 하루 이틀 부담 없이 걷는 것이 훨씬 좋겠다라는 것이었다. 일반적인 트레킹 코스에 비해 난이도가 낮아 신체적으로 많은 것을 준비할 필요가 없고 체류를 위한 많은 시설이 잘 구비되어 있는 제주인지라 당장 마음만 내키면 찾아와 걸을 수 있는 곳. 이름난 관광지처럼 사람들로 북적이지도 않고
어지러워.
눈을 맑게 만들어주는 자연이 잘 보존되어 있는 제주의 올레길은 언제 걸어도 좋은 길이 아닐 수 없다.
회의를 먹고 막 먹어야지. 말 안 해. 내가 말을 해야지. 공부를 시킨 거 알던데. 언니 무슨 말을 심어야 돼. 그러니까 나 지나가는 거지.
막 기다리는 거야.
식당 가가지고 사람 보고 그래가지고 근데 가자마자 가서 커피 한 잔 마시다 소리도 안 할 건데 뭐하러 내가 더 신경 쓰냐. 너 가고 싶으면 빨리빨리 가. 이러니 알았어 하면서.
우리 언니는 뭐 별일 안. 너무 잘하네. 훈련을 잘 되네.
얘 빨리 소리만 나면 뭐 먹는 건 줄 알고 안 돼, 너는 그런 거 먹으면 안 돼. 해리, 해리.
레디.
때로는 기쁘고 때로는 슬픈, 수시로 변하는 나의 기분과 상관없이 언제라도 만나면 좋은 사람이 있다. 대체로 그런 사람은 거짓이 없고 솔직하며 타인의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이다.
괜찮아?
올레길도 그런 느낌이 든다. 단지 누군가 설계해 놓은 트레킹 코스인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이 지나도 좀처럼 변하지 않고 그 자리를 지키고 있어줄 것만 같은, 그래서 생각날 때 언제든 찾아가 나에게 걷는 기쁨을 주는 말 그대로 언제 걸어도 좋은 길.
우와.
둔둔 두둔둔. 아, 21 코스다. 포즈를 취해줘 이제.
오늘은 20코스를 걷고 21코스의 중간까지 걷는 것이 계획이었다. 올레길의 마지막을 향해 내달릴수록 우리의 마음도 아쉬워져만 갔다.
<laughs> 박치기.
걷고 걸어 처음 여정을 시작한 곳으로 다시 돌아왔다. 약간의 힘듦과 대부분의 행복한 시간들로 가득했던 기나긴 여정이 이제 끝나가고 있다.
진짜 화가 난 거지.
끝!